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 가정 가운데 사랑이 넘쳐요. 주님 우리의 예배 받으시니 우리 가족 다 같이 예배 드려요.
샬롬, 범어교회 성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월 첫째 주 가정예배입니다. 이 시간 가족들과 함께 기도로 가정예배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금부터 예배를 시작합니다. 가족들이 함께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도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좋으신 하나님을 가정에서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십칠 절 말씀과 누가복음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말씀부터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누가복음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아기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예수께서 그 어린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존중이라는 의미를 알고 계신가요? 존중은 상대방을 높이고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보고 존중의 마음을 느끼시나요? 부모님을 존중할 수도 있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잘하는 사람이 우리의 존중의 대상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우리가 모든 사람을 존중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왜 우리는 모든 사람을 존중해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사랑의 하나님을 닮아 다른 사람을 존중해야 합니다. 존중이란 어떤 대상을 높이고 중요하게 여기는 자세를 의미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성품인 존중은 하나님의 자녀들인 교회가 서로 사랑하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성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이 가르치는 존중의 모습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우리에게 존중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며 아픈 사람을 고치시는 기적을 행하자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기 원했고 예수님께 더 가까이 가고 싶어 했습니다. 그때 어떤 사람들이 어린아기를 데리고 예수님께 왔습니다. 어린아기를 예수님이 만져주시기를 너무 바랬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보며 예수님의 제자들은 꾸짖기 시작했습니다. 당시에는 어린아이들은 존중을 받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은 감히 어린아기가 예수님께 오는 것을 허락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다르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이 예수님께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고 하시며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어린아이들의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모든 사람을 존중하셨습니다. 그 당시 무시받던 어린아이, 과부, 가난하고 병이 든 사람들도 존중하고 모든 사람을 사랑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칠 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베드로는 우리가 존중해야 할 사람이 누구인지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뭇사람을 공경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을 공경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모든 사람을 공경하라고 말하시는 이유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기 때문입니다. 그저 우리 눈에 강하고 높아 보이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 직장 안에서, 그리고 학교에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이 높고 귀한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사람을 높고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만약 내가 다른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다면 나의 관심은 나에게만 쏠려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사랑하고 존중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처한 상황과 입장을 생각하며 행동해야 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존중하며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선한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모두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사랑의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는 모든 사람을 존중하는 성품이 필요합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이제 우리 모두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성품을 가지기로 함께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가족들을 소중히 대하는 것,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 그리고 교회 안에서 어른들에게 먼저 인사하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높고 낮음을 평가하지 말고 서로 높이고 소중하게 여기는 모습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존중하는 성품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범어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겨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모든 사람을 존중하고 사랑하며 섬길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가족들과 나눔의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이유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생각해보고 실제로 무시당한 경험이나 반대로 무시해본 경험이 있다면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보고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머지 시간도 즐거운 가정예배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